끝내준다, 끝내줘. 야, 야, 저녁, 저녁 노을 저기 서해안 쪽 이쪽 가면 작살 나갔는데 그냥. 야, 노을 아주 해 떨어질 때쯤 보면 빨갛, 빨개. 이야, 기가 막히네. 저게 구름 밑으로 딱 들어가는 순간 그냥 빨개지는데, 빨개지나 마나 내 얼굴도 빨가네 그냥. 아이고, 형님들 안녕하십니까. 아하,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었는데 좀 많이 그쳤네요. 아, 모자 쓰다가 모자 안 썼더니 이상하네. 아유, 구조 변경 때문에 아주 돌겠어요. 욕, 욕이란 욕은 내가 다 먹고 사는 것 같아. <laughs> 구조 변경이 많이 밀렸어요. 에. 그래서 아이고 참 죄송스럽네요. 제가 <laughs> 죄송스러워요. 아, 구조 변경 칠칠칠삼은 끝났어요. 네. 얘는 구조 변경이 이제 끝났어요. 얘하고 칠칠칠삼하고, 아, 얘도 한 열흘 기다렸나봐요. 얘하고 오일공삼인가? 예, 오일공삼. 오일공삼도 구조 변경이 오늘 끝났어. 두 대가. 예. 얘도 이제 끝났어요. 아, 출고해야겠네 이제. 아이고, 오일공삼, 칠칠칠삼 두 대 다 고생했네. 기다리다 주느라고. 아이고, 고생했어. 얼마나 힘들게 이렇게 열흘 동안 기다리느라고 <laughs> 바깥에서 수고했어. 아이고, 토닥토닥 해줘야겠네. 예, 주인도 애타게 기다리고 참 저도 조바심 나고 참 그렇습니다. 이게 뭐 하나 딱딱 떨어지는 게 일사천리로 탁탁 떨어지면 괜찮은데, 대한민국의 칠십 세가 넘는 어르신 세대들이 생각지 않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어르신분들이 갈 데는 없고 가볼, 가보려고 그러면 여행을 가야 되는데 어떻게 접근을 하다 보니까는 캠핑카 쪽으로 <laughs> 다 접근을 해가지고 하여튼 뭐 어쨌거나 고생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수고했어. <laughs> 기특합니다. 열흘 동안 <laughs> 기다려주느라고.
아, 참. 내일하고 모레하고도 좀 나, 그 구조 변경이 떨어지면 좋겠는데, 아이고 참, 얘도 얘도 고생했어. 아이고, 칠칠칠삼 세종 사장님 참 기특합니다. 아주 며칠 열흘 동안 바깥에서 개떨도 떨어라고. <laughs> 아이고, 칠칠칠삼 고생했어. 아이고 참. 아이고, 이거 이스타나 한번 싹 청소 한번 해보는데 롱바디요. 엔진도 한번 까봤어요. 어떤가? 깨끗해요. 그냥 깨끗해요. 야, 기름 한 방울 없어. 그렇게 오래 타는데도 기름 한 방울 안 나와요. 야, 이게 말 그대로 벤츠라서 그런가, 이게 마크가 있어. 여기 벤츠 마크가. 이야, 이게 어찌 이렇게까지 참 타는데도 기름 한 방울 안 새는 거 보면 신기하네. 응? 그래요, 내가. 이야, 이게 이거 보여. 깨끗하다뇨. 이야, 어찌 이렇게 스틱만 아니면 얘는 벌써 날라다녀, 날라다녀. 이거 참. 기름 한 방울 안 새고, 참, 어떻게 이렇게. 그래서 벤츠 엔진이라고 그러나. 야, 진짜 허우대는 멀쩡하다. <laughs> 허우대는 멀쩡해요. 기럭지 봐요, 얘. 아, 참. 이게 밴 차량에 뒤 유리가 글라스로 되어 있는 게 진짜 드물어요. 다 철판이요. 근데 얘가 글라스로 되어 있어. 이거 침상하고 이렇게 만들어 갖고 여기 딱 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내가 지금 싹 한번 이렇게 훑어보는데 아주 기가 막혀 아주. 아, 멋있어. 역시 역시 멋있어.
이야, 이것도 하나 이슈. 이놈도 한번 열어봤어. 이놈도 깨끗하죠? 이 정도는 돼야지. 참, 기가 막혀가지고. 어떻게 이렇게 엔진이 되지? 아, 딱 봐도 진짜 벤츠 같아. <laughs> 야, 이거 완전 사기, 사기. <laughs> 진짜 벤츠 같아. 야, 친환경 자동차 서울특별시. 야, 얘 이천삼십오 년까지 탈 수 있습니다. <laughs> 친환경 자동차. 참, 기가 막혀. 봐시오? 어디 기름 한 방울 그냥 새는데 하나 없이요. 야, 이러니 벤츠 벤츠 그러지, 노래를 부르지. 참 기가 막히네 정말. 어째 저렇게 깨끗하지? 밑에도 기름 한 방울 안 새고. 자, 기가 막혀. 진짜 말이 안 나오네. 얘도 통, 통유리네. 야, 이게 질어서 화면에 꽉 차네 그냥. 뭐야, 이야, 진짜 길어. 저기 침상 끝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미터 나오나? 이 미터? 한번 재보야겠어. 싹 천구백, 이, 이 미터, 이 미터 육 센티미터 나오네. 야, 침상이 이 미터 육 센티미터 나와. 차, 무진장 길다 진짜. 여기는, 여기는 얼마 나와? 여기는 천삼백오십 나오네. 뭐야.
차, 진짜 차 길게 무진장이네. 이 침, 침상만 이 미터 육 나오네요, 이거. 이야, 커튼만 치고 전기장치만 하면 기가 막힐 것 같아, 애들. 근데 이게 안 팔리잖아요. 스틱이라 안 팔리는 거야, 스틱이라.
그렇지, 스틱이 양안해거든.
근데 어르신 세대들도 스틱 많이 하신 분들은 지금도 스틱 하는 분들이시오. 아니, 쉬운 얘기로 포터, 포터 트럭만 해도 한번 쭉 빼보요, 그거. 스톱, 스톱, 스톱. 거기서 놓아, 놔야 돼요. 그래야 안 빠져요. 안 그러면 쑥 빠져버려.
빨리 염제.
예. 이게, 이거는 얼마나 돼요, 기록지가? 아이고. 천사백?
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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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사백십.
천사백? 천사백십에. 아니, 우이서 재보요, 우이.
어디 있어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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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네, 안 쓰라. 예.
사십이,
사십일 점 오.
일 점 칠.
야, 진짜 겁나게 이런 거요. 그리고 안에 수납은 또 엄청나지, 여기도.
그것도 전기차
어, 이놈, 이놈도 겁나 기네. <laughs> 이것도 무진장 길어.
같이 다니는 것 같은데?
예, 그럴게요.
저기 전기, 앞에 전기장치가 좀 돼 있고.
이야, 예. 참, 아깝다, 이거. 아까워. 참, 이거, 이게 이, 이천 년식인가, 그러고 십사만 킬로인가 탔쇼. 그러면은 지금 이십오 년 됐으니까요.
그래서 이제
이십사 년인가 됐으니까 일 년이 오천 킬로도 안 탄기요. 그죠?
먹고는 내가 좀 되지.
예, 반 잡으면은 십만 킬로니까 일 년이 십만 킬로 만. 이십 년 됐으니까 오천 킬로. 오천 킬로씩 탔네. 그러니까 안 탄기요. 진짜. 야, 뭐 말이 안 나와. 너무 길어갖고 저 안에다가 샤워장만 설치할 수 있으면은
충분하겠는데?
충분해요. 다이소 가면 삼천 원짜리 샤워 커튼 쳐가지고 밑에다가 다라통 하나 놓고, 예.
그렇게 많이 하더라니. 예, 그렇게 산다니까. 스타렉스도 그렇게 하더라.
예, 그리고 이스타나 long body들은 이게 다 돼요. short body도 되고. 아휴, 참. 야, 노을이 뒤어져 나는구나. 아주 뻘개질라고.
어이구 형님들, 해넘어가네. 해넘어가. 이스타나 두 대 보느라고요 오늘. 예, 이것저것 먼지도 좀 털어보고 했는데, 예, 저의 개인적인 소감은 아주 좋은데요. 저게 단점이 스틱이라 <laughs> 그래서 예, 이 년째 묵혀 있습니다. 근데 싸게 달라고도 안 돼요. 원전이 들어간 게 있어 갖고 안 됩니다. 그래서 그거를 좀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에, 고민에 빠졌습니다. 한번 살짝 고민해보고 며칠 내로 자, 저 생각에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저 뒤에 보이는 저녁 노을이 너무 멋지게 넘어가는데 바닷가에서 소주 한잔 하면서 회 한 접시 했으면 좋겠습니다. 바람도 안 불고 비도 그치고 아주 멋진 날씨네. 형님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좋은 꿈 꾸시고 안녕히 주무십시오. 그리고 아침에 꼭 눈 떠요. 눈 못 뜨면 그냥 감겨. <laughs>